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볼 종목, 어버브 반도체 가지고 왔고요. 최근 연이은 상승 때문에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셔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 고점에서 물리신 주주분들이시더라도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 홀딩을 해야 되는지, 손절 지금이라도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허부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결론만 이야기 드리자면 현 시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셔도 되십니다. 다만 이 18,000원대 종가 기준으로 이 18,000원대의 지지가 깨지게 된다면 이 16,000원 밑으로까지도 빠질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손절가를 18,000원까지 잡고 대응하시는 게 우선은 단기적으로 중요하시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홀딩을 유지하고 계실 분들이라면, 손절가 자체를 애초에 낮추어서, 이 16,000원 부근까지 잡고 대응하셔도 무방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시게 된다면 제가 어버브 반도체에 대해서, 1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증가했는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요. 핵심! 이번에 핵심이 될 앞으로, 1분기, 2분기 수주 일정에 대해서도 큼지막한 부분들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 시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셔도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각 증권사별 세력들 매진 물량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았을 때도 현 시점 아직까지 세력이탈 전혀 없는 점 모두 체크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어버브 반도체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거나 고점에서 매수하는 바람에 현시점 손실이신 분들이더라도 충분히 홀딩 유지 가능하시고요. 만약에 아직까지 대응 전략에 대한 수립이 되지 않으신 분들, 손절가 잡기가, 목표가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 1 0 8 0 0 0 1 9 0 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이 내용들, 어떻게 목표가를 잡으셔야 되는지, 손절가는 어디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 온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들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해드린 사이트, 문자 내역에 오고 들어와가지고, 발송 결과 들어와가지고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작년 11월 16일, 제가 장 전에 핵심 스윙 종목으로 알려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매수가 18,000원 이하에 매수한다고 했고요. 목표가와 손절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이야기 드린 내년, 이제 올해 1월이죠. 1월 전에 제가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미리 이야기 드렸던 핵심 재료들에 대해서 노출이 되게 되면 강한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 이야기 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되더라도 1월 16일 이후로 매수가인 8,400원 이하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저희가 목표가로 가져갔었던 14,000원까지 이렇게 빠르게 한달안 되는 시간만에 도달해주면서 약60% 넘는 수익 챙기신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었던 부분, 목표가를 정했던 부분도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충분히 저항을 받았던 이 구간대에서 우선은 안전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충분히 추가적으로 눌림이 있었을 때 다시 잡아갈 수 있었지만 지금 어버브 반도체보다 더 괜찮은 종목들로 스윙이 진행되면서 어버브 반도체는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지 못한 종목이기도 하지만 제가 꾸준히 말씀드린 것처럼 어버브 반도체에 대해서도 모든 재료 분석과 실시간 분석에 대해서 모두 체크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버브 반도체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시라면 이 내용들에 대해서 미리 체크를 해 보시고요. 지금 주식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어려워하실 종목 선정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특별히 제가 매일 아침 보내드리는 장 전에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과 방금 보여드렸던 어부반도체처럼 핵심 스윙 종목들 시장에서 재료가 분명하고 확실한 테마에서 대장주가 될수 있는 종목들로 선별해서 한 달에서 두달 정도 이뤄진다면 세 달까지 보유하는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통해서 숫자 5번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다 챙겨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발송해 드렸던 식감에서 진행된 종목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버브 반도체 외에도 스윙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진행되었던 식가매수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텐데 보시게 된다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 드릴 때 사용하는 홈페이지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등록되어 있는 번호도 상단에 있는 번호랑 동일한 제 개인 번호로 직접 등록해서 한분한분 한분 보내드리는 거고요. 보신다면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 몇 분에게 보내드렸는지까지 모두 확인되시기 때문에 오늘 보신다면 2월 8일 제가 장전 8시 46분에 중앙첨단소재와 IT센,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아쉬운 고려제강 이렇게 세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시가 매수 종목 알려드릴 때는 매수하는 가격은 웬만하면 시가 매수 종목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오늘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수요일 바로 어제였죠. 장마감 때가 다 되어서 갑작스러운 반등을 보여준 종목이지만 최근에 리튬 관련 종목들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산발적으로 강한 상승 보여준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 분위기적인 체크와 수급들 모두 일일이 확인해서 보신다면 it 센처럼 제가 재료 일정들 모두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우선 중앙 첨단 소재부터 보신다면, 여기 오늘 식가 매수 진행이 된 이후에 식가 매수가 진행되고, 손절가인 3,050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목표가인 3,650원까지 올라가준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보신다면 14% 넘게 확실히 단타 수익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장 오후쯤에 수급이 갑자기 들어온 부분 체크를 했고요. 장 전에 수급이 강한 모습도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단타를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IT센을 보시게 되더라도 IT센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 제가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9,750원 드렸는데 여기 9,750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슈팅 그대로 나와준 모습 보이실 겁니다. 시가 매수를 진행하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인 12,500원까지 이렇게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약10% 넘는 수익 생겨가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인 11,250원 보시게 된다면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이 되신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정할 때도 의미 있는 구간을 찾아서 이렇게 목표가로 잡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일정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대장 이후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 만들고 다시 빠질 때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지켜보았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 재강을 보시게 된다면 이 종목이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장전 제가 확인했을 때갭 자체가 너무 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제가 짧게 여기 보신다면 제가 손절가를 짧게 잡고 대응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손절가를 29,500원 아무래도 현 시점 갭이 강하게 뜬다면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된다면 연달아 주가가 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갭 자체가 무너지고 채워질 수 있는 어제 상한가까지 갭을 채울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을 제가 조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조금 짧게 잡아서 오늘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약 3%대 조금 넘는 손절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안전한 시점에 손절폭을 최대한 짧게 잡을 수 있게 대응을 하시고요. 수익은 확실한 종목에서 의미 있는 지점까지 가져가면서 수익을 챙기셔야지 단타 관점에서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단타에 대해서 챙겨드릴 텐데, 지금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5번과 함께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챙겨가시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실 수 있는 타점뿐만 아니라 기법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눌림목뿐만 아니라 장중 수급 돌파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총세 가지. 식감 매수. 두 번째 장중 눌림. 마지막으로 돌파. 이 핵심 세 가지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쌓으시고 경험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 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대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만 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만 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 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 준 만큼 목표가인 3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 원 도달 이후에는 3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